천구백십팔 년과 이천이십일 년 여성들의 놀라운 평행이론.
벌써 입사한 지 칠 년이다. 곧 있을 과장 승진을 위해 오늘도 욕심껏 일했다.
나와 내 자손, 내 친구, 내 동문이 결코 불행하게 살지 않도록 열심히 공부하겠어. 두고 봐. 내가 기필코 해내고 만다.
떨어졌다. 나와 같이 입사한 남자 동기들은 모두 승진했는데 나를 포함한 여자 동기들은 떨어졌다. 정말 열심히 했는데 이제 내 위를 봐도 선배 중에 여자인 사람은 거의 없다.
아니, 경희는 무조건 하던 공부를 마치기 전까지 절대 시집을 안 가겠다고 하던데. 아.
여자애가 공부를 해서 못해? 걔가 뭐라고 하든지 말든지 이번엔 꼭 혼인시키겠어.
어쩌면 좋아. 아직 공부도 다 마치지 못했는데 아버지는 저렇게 혼인하라고 성화시니 나는 어느 길을 선택해야 하는 걸까?
회사를 그만뒀다. 그동안 구상만 해왔던 나만의 사업을 시작하기로 했다.
저것, 저것은 개다. 저것은 꽃이고 저것은 닭이다. 그러면 나는 무엇이지? 사람이지. 사람이야.
누가 뭐라고 해도
누가 뭐라고 해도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겠다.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겠다.
다른 시간, 같은 고민 속에서 이십 세기 여성과 이십일 세기 여성이 만나다. 고단한 현실에서도 꿋꿋이 자신의 목소리를 담은 여성 작가들의 이야기. 모던걸 시리즈.